건배사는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그 자리에 모인 모든 이들의 마음을 담는 그릇입니다. 건배사의 궁극적인 목적은 참석자들에게 모임의 목적을 상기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또한 건배사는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고 밝은 미래를 약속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부터는 술자리에서 건배사의 의미와 중요성을 잊지 말고 진정성 있게 전달해보세요. 그 순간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 회식 자리에서의 건배사. 회식 자리는 동료 간의 화합과 격려를 중요시합니다. 이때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재치 있는 건배사를 소개합니다. 소통과 화합이 제일이다. 소화제. 마음껏 마시되 무리하지 말자. 마마무. 박수를 보냅니다. 겁나게 수고한 모두에게. 박보검. 회식 자리에서 이러한 건배사로 유머와 감사를 전달함으로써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 보세요. 건배사는 공동체의 결속을 강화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당신과 나의 귀한 만남을 위하여. 당나귀. 사랑과 우정을 나누자. 사우나. 아름다운 이 세상 유감없이 살다 가자. 아이유. 친목 모임에서는 친구들과의 즐거운 시간을 기념하는 메시지가 적합합니다. 다음과 같은 건배사로 친구들 간의 유대를 다시 한번 다져보세요. 건배사는 우리가 나누는 감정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그릇입니다. 특별한 날에는 특별한 의미를 담은 건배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을 더욱 깊게 만들어보세요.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다. 청바지. 진하고 달콤한 내일을 위하여. 진들레. 변함없는 사랑으로 또 만납시다. 변사또. 건배사는 그 자리에 모인 모든 참석자들의 마음을 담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런 건배사를 통해 우리는 서로에 대한 감사와 긍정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회식 자리에서는 제안한 내용을 활용하여 더욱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건배!